자, 여기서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 그래서 가감법하고 대입법이 있지. 그래서 숫자끼리 맞출 거야. 자, 근데 결국 y 값이 x의 두 배라는 말은 이렇게 적을 수가 있지. 이해돼? 자, 그래서 x랑 y만 있으면 가감법, 대입법 쓰면 되는데 요 a 때문에 저 위에 거를 구할 수가 없지. 자, 따라서 요 y가 2x를 요 밑에 있는 식하고 연립을 할 거야. 문자 두 개끼리 할 거야. 그래서 요 y 대신 2x를 바꿔치기 하는 것을 우리가 대입한다고 하지. 그래서 얘를 대입을 해보자. 그래서 5x 빼기 y가 2x를 대입을 하면 이런 식이 나오고, 이렇게 해서 x만 남을 거야. 문자를 소거하는 방법이야. 문자를 줄여서 하나의 문자로 바꿔서 방정식 풀어주는 거지. 그래서 x가 4가 나왔어. 그러면 다시 얘를 y에 대입을 하면 두 배니까 8이겠지. 이해돼? 곱하기 2를 해서 8을 구했어. 이렇게 하고 나서 마지막에 a 나와. A를 처음부터 구할 수가 없다는 얘기야. 한 번에 구하는 방법이 없어. 그래서 A 하나 묶기 위해서 세 개 다 구해. 자, 따라서 이 x, y 구한 걸 처음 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 3 곱하기 x 빼기 a 곱하기 y 하고 난 게 4가 되겠지. 그러면 다시 a 하나 문자 숫자니까 다시 한번 1차 방정식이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왼쪽에 문자, 오른쪽에 숫자 4 빼기 12 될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식에 대입한 거야. X, Y. 자, 그래서 A를 구하려고 했더니 결국 이걸 숫자끼리 이항을 해서 숫자가 오른쪽에 생겨. 자, 그러면 양 끝쪽에 있는 두 개를 보니까 A는 1 돼야지 곱했을 때 마이너스 8 되겠죠. 요 정도는 암산할 수 있잖아. 그래서 A가 답이 나온 거야. 됐죠?